안녕하세요. 무더위에 지친 여러분들을 위해 MCND가 찾아왔습니다. MCND 공식 카페에서만 들을 수 있는 특별한 라디오 MCND의 1분 라디오 1일 DJ 캐슬제이입니다. 오늘은 TMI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저는 1999년 5월 31일에 태어난 O형 토끼띠 캐슬제이입니다. 저는 액세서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또 그만큼 신발이나 옷도 관심이 많고 보라색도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저의 작업실의 방음벽, 책상, 조명은 다 보라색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또 저는 혼자서 여행하는 걸 굉장히 즐기는 편인데요. 인천, 부산, 제주도, 일본 등등 혼자서 여행을 굉장히 많이 가보았답니다. 혼자서 여행을 가면은 생각도 정리하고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여행 얘기를 하니까 또 여행이 가고 싶네요. 이런 날 듣기 좋은 볼빨간 사춘기 선배님들의 여행이란 곡을 추천드리면서 MCND 1일 라디오 DJ 캐슬제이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